이렇게 작은 나라에서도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친유럽과 친러시아 후보들의 대결이었던 만큼 대선 개입 의혹, 뭐 이슈 이런 것들 굉장히 많았어요. 러시아가 약 천오백억 원의 돈을 들여서 선거를 방해했다. 서양의 기술력과 비교를 했을 때 압도적으로 절대 못 따라오는 게 하나 뭘까? 비데, 신세계를 맛봤다. <laughs> 환상적이다. 이건 꿈이다. 이걸 사용해 본 적 없다는 게 내 인생의 실수다.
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소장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몰도바라는 작은 나라에서도 대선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 나라 대선 결과가 유럽의 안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이건 무슨 의미인가요?
네, 그 몰도바라는 나라 많이 들어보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전 가보지도 못했습니다. 아.
몰디브랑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 몰도바라는 나라는 지도에서 봤을 때 서쪽에는 루마니아가 있고요.
<laughs>
그다음에 북쪽과 동쪽에는 우크라이나, 이렇게 둘 사이에 끼어 있는 작은 나라입니다.
예.
인구는 삼백삼십만 명 정도 되고 국토 면적은 대한민국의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근데 이렇게 작은 나라에서도 지난 삼 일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친유럽 성향의 후보랑, 그러니까 현직 대통령이에요.
네.
그리고 친러시아 성향의 전직 검찰총장과의 대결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이게 뭐 미국 대선만큼은 아니지만 국제사회에 좀 관심을 모았던 굉장히 나름의 큰 이벤트였습니다. 결과는 이제 현직 대통령인 마이아 산두가 재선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친유럽과 친러시아 후보들의 대결이었던 만큼 대선 개입 의혹, 뭐 이슈 이런 것들 굉장히 많았어요. 어, 상대 후보가 전임 검찰총장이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그 마이아 산두, 그러니까 상대 후보죠. 현직 대통령. 이 사람이 당시에 부정부패 척결 제대로 못했다고 해임한 사람이에요.
어.
네, 근데 이 사람이 어, 러시아의 지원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다음에 선거 내내 러시아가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졌을 때는 약 천오백억 원의 돈을 들여서 선거를 방해했다.
예.
이런 몰도바 정부, 정부의 보고도 있었죠.
네.
뭐 일례로 뭐 유권자들에게 좀 연세 드신 분들에게 좀 금품을 주고 뭐 돈을 주고, 어, 친러 후보를 좀 뽑게 한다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조금 시키는 대로 투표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음.
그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러시아는 이제 혐의를 부인은 당연히 하고요.
네.
오히려 이제 증거를 내놔라 이러고 있죠.
네. 만약에 러시아가 진짜 남의 나라 선거에 이렇게 큰 돈을 들여가면서 개입했다면 뭔가 이유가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유는 이유의 가입, 몰도바의 이유 가입을 막기 위해서예요.
예.
이번에 그 대선과 동시에 국민투표도 같이 진행이 됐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 이유 가입에 대한 찬반 투표였습니다.
예.
어, 이유에 가입하려면 몰도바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조건을 좀 충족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헌법 개정이에요.
네.
음, 몰도바의 유럽 정체성과 이유 통합이 돌이킬 수 없다. 이런 내용을 넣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대통령 선거에서 친유럽 성향의 그 대통령의 재선도 막아야 되고, 러시아 입장에서는.
네.
그리고 국민투표에서는 이제 국민들이 이유 가입에 찬성하는 것도 막아야 돼서 이런 뭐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그런 큰 돈을 쓴 건데, 결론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친유럽 성향의 대통령도 <laughs> 재선이 되고 투표자의 과반을 간신히 넘는 숫자가 또 이유 가입을 위한 헌법 개정에 찬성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유럽연합 가입에 한 발 더 다가서게 됐죠.
네.
그런데 또 여기서 나오는 질문이, 아니 러시아와 몰도바의 이유 가입이 무슨 상관인데 그걸 막으려고 할까 이거든요. 근데 작년에 그 손경제에서도 한번 자-, 짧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러시아가 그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뒤에 러시아가 그거보다 조금 더 과거에 작성했던 문서가 하나 공개가 됐었어요, 당시에.
네.
근데 그게 바로 몰도바를 러시아 자국의 영향권으로 편입시키려는 계획이 담긴 문건이었어요.
네.
그래서 당시 이제, 어, 우크라이나 다음 타겟은 너야, 몰도바, 이런 얘기도 뭐 있었죠.
음.
네, 네.
그렇군요.
러시아가 좀 우리가 여러 가지 뉴스를 봤을 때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죠. 뭔가 미련이 많고 좀 질척이는 부분이 좀 있는 나라잖아요.
예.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감정처럼 몰도바에도 이 과거 러시아 제국의 일부였던 나라인데, 아, 저거 우리 건데 원래, 이런 마음이 있어요.
음.
그래서 러시아는 몰도바의 정치, 경제 뭐 이런 곳곳에서 좀 친러시아적인 세력을 구축을 해가지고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를 유지하는 것, 또 그와 동시에 뭐 나토나 이유와 같은 유럽의 영향력을 좀 이제 차단하고자 이제 쭉 밀고 들어오는 거를 막고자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과거 소련의 영향력을 재건하겠다, 이런 의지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마 러시아가 이런 꿍꿍이를 가질 수 있다는 건 어, 우크라이나처럼 어, 몰도바 내에도 뭐 일부 지역이든 아니면 일부 뭐 계층이든 친러 세력, 친러 세력들이 좀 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도 뭐 도모해 보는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어, 몰도바는 과거에 이제 러시아 제국의 영토였는데 이 세계 일 차 대전 이후에 몰도바가 루마니아 왕국에 편입이 됐어요.
예.
근데 이때 몰도바 동쪽에 이 강을 하나 사이에 두고 붙어 있던 트란스니스트리아라는 곳은 또 소련의 땅이었어요.
네.
그러다가 세계 이 차 대전 도중에 믿었던 루마니아가 이 몰도바를 소련에게 넘기게 되면서 이 몰도바와 또 그 옆에 있던 트란스니스트리아가 모두 소련의 땅이 됩니다.
예.
근데 이때 소련은 지역 대부분이 굉장히 비옥한 땅이었던 몰도바를 아, 요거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 하다가 농업 개발을 막 열심히 해가지고 키웠는데 그 결과, 어, 소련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땅의 크기였는데 여기에서 각종 채소와 과일들이 자라나면서 소련과 전 세계로 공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음.
그 중에서도 포도가 정말 많이 생산이 됐는데 어, 몰도바가 지금도 그렇고요.
예.
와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국가거든요.
어, 그래요?
네, 네, 이 당시에도 소련으로 들어오는 와인의 한 오십 퍼센트는 몰도바에서 생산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몰도바에 가면 한 백 년, 이백 년 된 오래된 와이너리들이 있어가지고 관광으로도 많이 갑니다. 그래서 지하에 그 와인 셀러 보관 저장고가 있는데 그 길이만 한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가 되는 와인 셀러가 있다.
네. 팔십 킬로미터요? <laughs> 예.
근데 그 중에는 여기 몰도바 와인도 너무 맛있고 그러니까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개인 셀러도 요만큼 있더라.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 네.
어쨌든 이 몰도바의 농업 발전과 수출 호황으로 점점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했는데, 어, 소련이 붕괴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몰도바가 당시 그때 독립을 선언을 하죠. 그러면 근데 이때 또 문제가 뭐였냐면, 야, 우리 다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근데 그 옆에 붙어있던 트란스니스트리아 지역 사람들이 아, 우리도 따로 독립할래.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저 아래 소수민족이 있었던 가가우즈족도 나도 나도 이렇게 독립을 할래 라고 하길래 가가우즈족 너네는 그러면 자치권을 인정해줄게. 그래서 합의가 됐어요.
네.
해결을 봤는데 트란스니스트리아는 어, 자치령은 됐고 나 지금 독립국가 우리 그냥 따로 할 거야.
네.
이렇게 우기면서 서로 갈등을 빚다가 전쟁까지 치르게 됩니다.
네.
근데 그 전쟁이 이제 격화되니까 러시아가 아, 중재를 해가지고 휴전이 되고 지금도 이제 평화 유지를 목적으로 뭐 트란스니스트리아에는 러시아군이 주둔을 하고 있죠.
음. 네.
그래서 현재 이 지역은 어, 굉장히 어떤 칠레처럼 길게 늘어서 있는데, 어, 트란스니스트리아에는 법적으로는 몰도바 땅인데 사실상 러시아어를 주로 쓰고 몰도바는 이제 루마니아어를 주로 쓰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 트란스니스트리아는 그래서 친러시아계의 이제 아무도 국가로 인정해주지 않는 미승인 국가입니다.
음. 예.
근데 두 지역이 갈라진 후에 몰도바가 그래도 점점 점점 소련 당시에는 잘 살게 됐었잖아요.
네.
근데 오히려 독립을 하고 나서 경제가 무너져요. 왜냐하면 이거를 각자 이렇게 갈라지고 보니까 농사 짓는 땅들은 대부분 몰도바 지역에 있고 뭐 주요 산업시설이나 뭐 전기발전소 같은 조금 현대화, 산업화된 것들은 죄다 그 트란스니스트리아에 몰려 있었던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지금도 몰도바 전력의 구십 퍼센트는 이 트란스니스트리아에서 들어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만약에 제가 이런 상황에서 몰도바 국민이라고 하면요. 어, 전력이라든가 산업시설 상당 부분을 트란스니스트리아에 의존하고 있는데, 야, 그걸 단절해 가면서 이유에 가입한다? 좀 의아한데요.
이게 사실은 그런 의견도 있는 국민이 있고, 어, 마음을 돌리게 된 계기가 사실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예.
어, 몰도바가 그래서 조급하기도 하고요.
음.
그 주변 국가들도 불안한 거는 마찬가지예요.
네.
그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러시아가 어, 몰도바 바로 옆에 우크라이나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크라이나를 점령을 하게 된다?
네.
좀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 그러면 그 바로 옆에 붙어있는 몰도바도 굉장히 위험해지고요. 그리고 또 그 옆에 있는 루마니아까지도 좀 안보가 불안해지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이유에 가입이 되어야 유럽 회원국들의 조금 지지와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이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도 개정해야 되고 그다음에 워낙 몰도바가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가 컸기 때문에 그런 경제 구조도 조금 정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수년에 걸쳐서 과거부터 이거를 정리를 하고 있는데 현재는 뭐 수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제 유럽 연합으로 돌렸어요.
네.
어, 원래는 그렇지 않았지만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몰도바의 농-, 농업 경제를 유럽 연합에 이제 편입을 해서 러시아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또 러시아 하면 그 주변 국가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게 천연 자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천연가스 같은 이런 주요 자원의 상당 부분도 러시아에서 공급을 받았는데 전쟁을 하면서 이제 우크라이나가 이 몰도바 쪽으로 가는 그 문을 아예 닫아버렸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어, 러시아 이 공급을 차단하고 루마니아와 이유 국가들의 지금 도움을 받아서 현재는 러시아의 의존도를 거의 끝낸 상황입니다.
네.
대신에 어쨌든 싸게 공급받았던 러시아의 자원을 끊겼으니까, 에너지가 끊겼으니까 국민들이 체감하는 그런 생활 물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고 경제가 어렵다 이런 부작용이 있죠.
음.
그래서 뭐 실제로도 점점 점점 경제가 악화돼서 뭐 지디피 순으로 따졌을 때는 뭐 세계 한 백사십이 위 정도, 예, 저 아래에 있습니다.
어이구. 네. 우리가 우크라이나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우크라이나 주변 지역에서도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었군요. 잘 알았습니다. 다음 이야기 한번 해보죠. 야, 이거 주제부터 벌써 흥미로워요.
<laughs>
일본의 화장실 기술에 대해서 말씀 주시겠다.
네.
무슨 내용입니까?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런 서양의 기술력과 비교를 했을 때 뭐 반도체 말고 조선 말고 압도적으로 절대 못 따라오는 게 하나 뭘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좀 작은 부분 중에 하나가 비데.
비데요?
예, 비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해도 비데 사용하는 가정, 뭐 비데가 있는 사무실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미국이나 유럽 등 이제 해외에 가보면은 호텔 말고는 비데 설치한 곳을 쉽게 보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호텔에도 없는 데 많더라고요.
그죠. 그 좀 근데 이상하죠.
예.
사실 비데가 처음 생겨난 곳이 유럽이에요.
예.
네, 프랑스인데 물론 가면 유럽식 비데가 있기는 해요.
어. 예.
변기 옆에 예, 조그만 변기 있고.
변기 옆에 조그만 변기 있고 호스 같은 거 나와 있고.
네, 그리고 이게 그 수조도 없고 그 물이 나오는 구멍이 딱 가운데 있어가지고 위를 향해 있어가지고 가끔 이제 여행 가신 분들이 이게 뭔가 해가지고 이게 혹시 이불 헹구는 건가 그러면서 <laughs> 그런 분도 계시다는 안타까운 그런 일화가 있죠.
예. 예. 어, 큰일 납니다. <laughs>
근데 이 비데라는 말은 프랑스어로 조랑말을 뜻해요.
예.
근데 이제 세척을 하기 위해서 뭔가 그 물 양동이에 올라탄 모습이 조랑말에 올라탄 모습과 같아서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음.
근데 이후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에서 또 의사가 치료 목적으로 일체형 비데를 개발을 했대요.
네.
그래서 어, 물도 노즐로 좀 발사가 되고 그다음에 온풍도 쏘아 올리는 그런 의료기기를 개발을 했는데 당시에는 이게 의료기기이기 때문에 이제 병원 설치 목적이라서 가격도 굉장히 비쌌고 그다음에 설치도 굉장히 불편하고 그리고 이건 사용하는 사람이 적으니까 시장도 굉장히 저, 작은 데다가 우리가 지금 아는 비데와는 굉장히 많이 달라서 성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서양에서 비데가 시작이 되고 굉장히 사실은 발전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죠.
예. 사실 저는 비데, 우리나라 비데 정말 잘 나오는 것 같던데 요즘은 기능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 우리는 국산 비데가 최고고 뭐 주로 국산 브랜드를 사용하는데 사실 이 전자식으로 비데라는 제품이 처음 등장한 거는 천구백팔십 년 이제 당시에 동양도기, 지금의 토토라는 그 일본 회사가 워시렛이라는 전자식 비데를 선보인 게 처음입니다.
예. 네.
근데 이때 나온 제품의 기능이 뭐 가변 노즐, 그다음에 자동 청소하는 거, 그다음에 열선 시트가 되고 뭐 기존의 변기에 이제 그래서 올리기만 하면 되는 그렇게 기능이 있었는데 이거를 듣고 보면 지금의 기능과 굉장히 큰 차이가 없죠.
네. 예.
예. 그 사실 토토라는 회사는 뭐 비데뿐만 아니라 욕실 기술의 어떤 선봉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본은 가만 생각해 보면요. 욕실에 있는 것들이 대부분 전자제품이에요.
맞아요.
예.
변기 뚜껑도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해요.
맞아요. 그래서 그 외국인들이 일본 여행 갔을 때 깜짝 놀라요.
예. <laughs>
깜짝 어머 신기하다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데 뚜껑이 탁 닫혀서 머리를 맞고 그런 영상도 있는데 어, 탈취 기능도 있고 뭐 요, 욕조 같은 것도 굉장히 신기하죠.
예, 맞아요. 예.
일본에서는 정말 버튼 하나만 누르면 뭐 원하는 물 온도로 원하는 높이만큼 저절로 받아져요.
네.
근데 그거를 화장실 앞에서 뭐 리모컨을 하는 게 아니라 주방에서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럴 정도로 굉장히 신기한, 그리고 뭐 천장의 환풍기에서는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그 욕실 건조까지 다 곰팡이 피지 않게, 그래서 거기서 빨래도 말리고.
예.
근데 사실 뭐 이런 환풍기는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에 나오기는 하던데 저도 쓰는데 좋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이렇게 신기하고 유용한 제품을 만드는 토토의 고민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세계화라는 거예요.
뭔가요?
세계화. 사실 이, 우리가 지금 얘기한 정도면 와 하면서 불티나게 팔려야 되는데 여전히 토토의 매출의 약 삼분의 이가 일본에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회사의 목표도 이제 외국 화장실을 최신식으로 도입하고 매출 한번 확 올려보자라는 건데 여기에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뭡니까?
일단은 어, 자국 시장에 대한 확신이 좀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일본이 아무래도 뭐 경제 뉴스들을 보면 소득 정체, 그다음에 인구 감소로 이제 자체 소비가 좀 줄어들고 있다, 이런 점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중국 시장의 약세인데 중국이 굉장히 큰 소비 시장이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토토 매출의 한 십칠 퍼센트를 차지했던 중국이 부동산 위기가 터지면서 현재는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뚝 떨어졌어요. 근데 이거는 비단 중국의 경제가 어려워서 소비를 잘 안 해서가 아니라 부동산 위기로 이제 짓고 있는 건물 아니면 새로 지은 건물이 줄어든다는 얘기고, 이거는 다시 말하면 욕실이 더 많이 안 만들어진다는 거를 의미를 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납품할 곳이 없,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또 중국 내에서도 자국 브랜드가 또 만들어지면서 경쟁으로 이제 시장을 또 나눠 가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뭐 그나마 동남아시아와 인도에서는 지금 뭐 이 일본 토토비데가 판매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이런 소식은 있습니다.
네.
어, 미주 지역 매출도 일 년 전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는데 여기에는 또 하나의 장애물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마지막 이유예요.
음.
조금 과장을 하면 일종의 그 갈라파고스 신드롬 같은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갈라파고스 신드롬 하면은 전 세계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인데도 자국 시장만 염두에 두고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이 글로벌 경쟁에서 좀 뒤-, 뒤처지는 그런 현상을 말하죠.
네.
일단 미국은 모든 집이요, 변기 옆에 콘센트가 있지는 않아요. 예, 우리는 딱 보시면 바로 옆에 이, 무조건 있죠.
예. 무조건 있죠. 예.
근데 미국도 물론 이제 최근 지어진 집들은 변기 옆에 콘센트가 대부분 뭐 있는데, 아파트를 포함해서 적지 않은 주택들이 콘센트는 이제 드라이기나 뭐 면도기 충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세면대 옆에, 예, 세면대 옆에 이렇게 위치해 있죠.
음. 예.
그래서 비데를 설치하고 싶어도 뭐 멀티탭을 이용해서 선을 쭉 연장해서 뭐 끌어와야 한다는 거거나 아니면 전기 공사를 다시 해야 되는 근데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해요.
아. 네.
이 멀티탭을 끌어와서 깔끔하게 되면 좋지만 구조상 또 저 멀리 세면대가 저 멀리 있는 경우에는 이거는 비데 하나 때문에 전선 공사를 다시 해야 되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문제니까요.
그렇겠네요. 그렇죠. 네. 예. 미국은 화장실이 웬만한 방만큼 큰 데가 많으니까 진짜 쭉 끌어와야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미주 지역 매출이 일 년 사이에 늘, 늘었다고 저한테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 계속 수요가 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어, 이게 사실 계기가 있기는 해요.
네.
어, 미국에서 매출이 급증을 한 게 이천십구 년 이후인데요. 이천이십 년 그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 당시 그 미국에서 기억하실 거예요. 슈퍼마켓에 화장지를 다 사람들이 사가면서 어, 없어지는 품절 현상.
예. 아, 맞아요. 화장실 동난다 해서 뭐 미리 사재기했죠.
네. 이제 밖으로 못 나오나 보다 하면서 온갖 생필품을 다 사재기를 했던 그 화장지 부족 사태가 벌어졌죠.
예.
근데 이때 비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음.
야, 이거 화장지가 없어도 처리를 할 수 있는 기계가 있다는데, 어, 이거 정부가 지금 지원금도 많이 뿌렸겠다. 어, 미국인들의 지갑이 좀 빵빵해졌겠다. 그래도 가격대가 있어도 이게 그렇게 신박하다는데. 그래서 다소 가격대가 있는 비데 제품을 당시 큰 고민 없이, 어, 이루, 어, 구매를 했던 게 좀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해요.
예. 음.
그래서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전체 비데 시장이 두 배에서 세 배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다만 제가 가격대를 좀 살펴보니까 뭐 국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보면 십만 원대 후반에서 뭐 한 이십만 원대 정도면 살 수 있는데 미국에서 지금 토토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뭐 한 삼사백 달러.
네.
가격대가 다소 높기는 했습니다. 또 굉장히 뭐 비싼 거는 뭐 천 달러가 넘기도 했, 했어요.
그렇네요. 우와.
근데 제가 그래서 직접 그 아마존 그 웹사이트에서 토토, 그러니까 미국 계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토토 비데 구매한 미국인들의 후기 사진을 쭉 봤어요.
예. 예.
근데 물론 이제 콘센트가 있으니까 혹은 전기 공사를 할 정도의 상황이 되니까 구매를 한 사람들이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집들이 변기 옆에 콘센트가 또 있더라고요.
네. 음.
또 멀티탭을 끌어와서 연결한 구매자들도 적지 않았는데 이 후기들이 너무 흥미로웠어요.
<laughs> 뭐라고 돼 있던가요?
신세계를 맛봤다. 환상적이다. 이건 꿈이다. 이걸 사용해 본 적 없다는 게 내 인생의 실수다.
음.
좀 더 일찍 사용하지 못한 게 한이다. 그리고 이제 그 시트가 따뜻하게 데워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비데나 어떤 그 쿠션 같은 거 없이 겨울철에 변기에 앉을 때 막 앗!
네. 차갑죠. 예.
한번 하고 앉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시트가 따뜻하게 데워져 있다는 건 축복과도 같다.
이야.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비데를 구매한 미국인들 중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일본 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구매를 했다는 거예요.
아, 일본에서 써보고.
네. 그러니까 일본 여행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점 중 하나가 공중 화장실이든 개인 화장실이든 관계없이 비데가 설치돼 있더라.
음. 그렇죠.
그게 집으로 돌아와서 내가 구매로 바로 이루어질 수 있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음.
실제로 지난해 미국인 한 이백만 명 정도 이상이 일본 여행을 다녀갔어요.
네. 미국인들도 어떻게 보면 엔저로 일본 여행 갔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녀간 만큼 또 이제 놀란 분들이 올해 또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겠죠.
네. 아. 예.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도 얼마 전에 어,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일본식 변기를 원하는 미국 남편들. 저절로 변기 뚜껑이 올라가는 비데가 남성들의 로망이다.
<laughs>
이런 내용을 담아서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미국 주방 욕실 협회가 작성한 이천이십사 트렌드 보고서에 따르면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육십 퍼센트가 향후 삼 년 동안 고객들이 가장 많이 요청하는 욕실 기능은 비데다. 이렇게 꼽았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시장 가능성이 있으니까 사실 뭐 우리 기업도 기술력이 있으니까 좀 들어가서 경쟁력을 가지고 좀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듭니다.
네, 그렇네요. 이 비데 우리나라 거 진짜 끝내주는데 미국에 또 하나 선풍적인 인기를 끌 수 있는 비데가 우리나라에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어예진 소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신기방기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